제가 이재명 밑에 있는 잡스러운 인간들과 문재인 밑에 있는 잡스러운 인간들이 둘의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재명뿐만 아니라 그 밑에 있는 따까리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특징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나쁜 사람이다라는 게 느껴진다는 거죠. 이재만 대표만 보더라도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악한 뭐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표정은 그냥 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이런 면에서 봤을 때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좀 직관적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반대로 문재인 쪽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교묘하게 그리고 또 야비하게 자기의 악한 감정을 잘 숨기는 사람들이다. 요런 생각이 제가 좀 듭니다. 문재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모양산에 내려가 가지고 할아버지 왜 이렇게 수염 같은 거 기르면서 이러고 있다 보니까 사람 좋은 뭐 할아버지인 것처럼 보이고 그리고 그 밑에 있던 사람들 조국이나 임종석이나 우리 모든 사람들이 보기에 그 사람들의 본성이 어떤지가 느껴지지만 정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어떻겠습니까? 솔직히 그래서 조국도 잘생긴 얼굴을 아닙니까? 그리고 또 임종석도 약간 좀 뭐 북조선에서 좋아할 법한 그런 뭐 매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겉으로 봤을 땐 그런 책에 매력이 있다 보니까 악한 그런 본성에 잘 드러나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도 사실 간단한데요. 뭐 그래가지고 이재명 쪽이 됐거나 문재인 쪽이 됐거나 그리고 또 뭐 요즘은 문재인 대신에 이낙연이도 귀국해가지고 다시 활동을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본질적으로 봤을 때는 고놈이 고놈이지만 겉으로 봤을 때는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거를 가장 토극명하게 보여주는 한 명에 대한 예시로서 오늘 제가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그 주인공이 바로 김명수 대법원장입니다. 저는 좀 문재인과 아까 말씀드렸던 그 특징 마음속에는 본성상으로는 악함을 가지고 있지만 그거를 겉으로는 판사와 관련된 거짓말이었죠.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민주당이 사상 초유 법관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통과시키겠다라고 했었을 때 그 전에 임성근 부장판사가 먼저 김명수에 가가지고 사의를 표했습니다. 사직서를 제출했죠. 몇 차례나 제출했음에도 불구하고 김명수가 그거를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임성근 부장판사에 대한 사표가 처리가 됐으면은 이미 뭐 사표가 된 이미 사표가 처리가 됐고 사퇴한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민주당이 추구하고 있었던 탄핵소추안도 물거품이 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그거를 위해서 실제로 김명수가 어떻게 했던 겁니까? 임성근 부장판사의 사표를 처리하지 않았던 겁니다. 대법원장으로서 지켜야 되는 최소한의 독립성조차 지키지 못했던 것이고 사실상 그냥 민주당이 꼭두각시 노릇이나 했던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이 뭐였습니까? 너무나 당당하게 김명수가 자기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 민주당이 탄핵소추안은 뭐 지금 통과시키려고 하는 거 그거 뭐 전혀 상관이 없이 그냥 임산부 부장판사만 놓고 봤었 화폐를 내가 받아들이지 않은 것뿐인 것이다. 이런 식으로 국민들 앞에 대놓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국회의 답변서까지도 그런 취지로 제출을 했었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싹 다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이 녹취록을 통해서 확인이 됐었습니다. 정확하게 그러니까 김명수는 대법원장으로서 신뢰가 누구보다도 필요한 직책이었던 그 대법원장으로서 국민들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이미 이때부터 대법원장으로서의 자격을 상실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지금 이 순간에도 퍼팅기고 있는 상태인 것이고, 그리고 뭐 그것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직무유기를 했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국회에 제출했던 답변서가 허위다라고 하는 걸로 공문서 위조까지도 지금 수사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김명수의 거짓말이 끝나지가 않습니다. 김명수의 거짓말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법원장 후보한테 사퇴를 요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장 후보가 자진 처리를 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했다라고 하는 논란이 또 있었는데요. 이거는 무슨 얘긴지를 들어보니까 대법원의 고위 관계자가 광주지법 판사들이 법원장 후보로 추천했던 A 부장판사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법원장 후보에서 물러나 달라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무슨 뭐 고위 관계자가 자기가 뭐라고 가가지고 저런 식으로 요청을 하겠습니다. 당연히 누구의 지시였다는 거예요. 김명수 대법원장 지시에 따랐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명수 대법원장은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A 부장판사가 후보직에서 사퇴를 했다, 자진 사퇴를 했다. 이런 식으로 또다시 거짓말을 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런 거를 보면서 역겨움을 느끼는 게 뭐냐면요. 이것도 뭐 이재명과 이런 그 문재인 쪽에 있는 그 따까리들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이지만이었다. 뭐 일처리를 택했겠습니까? 택도 없는 소리지. 그냥 그냥 직진으로 가는 돌진을 해가지고 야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사람이야. 그게 뭐 임명을 해버리지 않았겠습니까? 후보 추천지다보다 이딴 식의 것들은 없었겠죠. 이재명한테 그건 막 귀찮은 거에 불과한 거니까. 그런데 문재인 인간들을 어떻게 한다라는 거예요. 겉으로 봤을 땐 교묘하게 민주주의적인 것처럼 공정한 것처럼 그런 식의 쇼지를 한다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김명수 본인 스스로가 법원장에 대한 후보 추천제 이것이야말로 민주사법행정의 기틀을 마련하는 것이 더 뭐다라고 심쇼를 다했지만 뒤로는 어떻게 하는 겁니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나오면 그냥 전화 걸어가지고 당신 사퇴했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국민들 앞에 가서는 자진 사퇴했다고 그냥 거짓말을 치는 것이고, 그리고 지가 안 치고 싶은 사람 안 치는 거 완벽하게. 그러니까 국민들을 속이는데 더 뭐라고 할까 교묘하게 소개를 했는데 적합했던 인간들이 누구였던 거예요.
문재인 쪽에 있는 인간들이었던 것이죠. 제가 봤을 때 이런 식의 문제는 김명수 대법원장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법원 자체의 지금 문제라고 우리가 봐도 무방해요. 왜냐, 김명수의 그 거짓말에 대해 가지고 대법원에서 어떤 입장을 내놨습니까? 임성근의 사표를 반려한 것이 위법이라고 보기에는 모호하다 이런 입장을 내놨습니다. 근거가 문제를 보니까 사표를 수리하지 않은 것이 위법이냐 수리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냐 이런 거규정상 조금 분명치 않은 점이 있다. 이따유수라고 앉아있는데 이게 지금 대법원장 김명수 혼자만 썩어버린 것이 아니라 밑에 있는 조직까지도 싹 다 그냥 쏘고 썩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를 잘 보여주는 게 문재인 정권 내내 김명수에 대해 가지고 어떻게 수사가 제대로 진행이 되지 않았었죠. 그래가지고 일 년 만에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난 뒤에 수사가 다시 재개가 됐습니다. 그런데 김명수 거짓말 의혹의 키맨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이 김의겸. 김인겸이라고 하는 또 김의겸이라고 했는데 또 그 인간은 떠올라가지고 어쨌거나 김인겸이라고 하는 부장판사에 대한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 이것도 참기가 막힌 게 뭐냐면요. 원래 이제 소환 통보를 한다라 그래가지고 다 갈 필요는 없죠. 의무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지금 사안도 사안인 것이고 그리고 일반 사람이 아니잖아요. 김익남이라고 하는 사람이 부장판사인 거 아니겠습니까? 사법부의 핵심적인 직책이 있는 사람인데 상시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사안의 중요성이나 자기의 직책을 생각해봤을 때 검찰이 소환 통보라면 당연히가 가지고 성실하게 조사를 받는 게 맞죠. 그게 국민들의 상식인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인간이 지금은 몇 차례나 검찰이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소환 통보에 응하고 있지 않다가 아예 그냥 검찰이 찾아갔다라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특혜 아니겠습니까? 일반인 같았으면 찾아갔겠습니까? 그냥 구속을 때려버렸겠지. 찾아가가지고 조사를 받았다가 그 조사를 받고 난 뒤에 다른 사람 핵심도 관련 장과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일치하지 않는 게 있어가지고 이번에 다시 저렇게 소환 통보를 한 겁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검찰이 판단했었을 때 김인겸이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얘기가 맞지 않다, 뭔가 거짓말을 했다. 이런 식의 지금 인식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그러면 김인겸이라고 하는 인간이 재차 지금 불렀으면 빨리 가서 조사를 받아도 지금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것인지 이번에 또다시 어떻게 했습니까? 검찰 출석을 거부를 했습니다. 저는 이쯤 됐으면 김인겸이 됐거나 아까 전에 대법원이 됐거나 싹 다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 것이다.
직무유기에 대해서 김명수랑 공범이라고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윤 정부의 검찰은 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 그나마 단순히 아까 전에 대법원이 얘기한 것처럼 그냥 뭐 사직급 받은 거냐 안 받은 거냐 이런 식의 차원의 문제로 볼 것이 아니라 직무유기, 더 나아가서는 문재인 정부의 사법부 점령 아이 그냥 세권 분립을 파괴했다라고 하는 직무유기, 그 관점에서 철저히 수사를 해서 관련된 건 모두 다를 김명수와 공범으로 잡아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대한민국의 사법 질서가 바로 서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